오늘의 책 크리스마스 캐럴이에요.
어.
아이들이 꼭 읽어야 할 세계 명작 동화 기탄 교육에서 나온 크리스마스 캐럴입니다.
기탄교체.
찰스 디킨스 원작이고요. 권태문 역금, 강영수 그림. 자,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썰매 타고 달리는 기분.
거리엔 크리스마스 캐럴이 울려 퍼지고 사람들은 선물을 들고 행복한 표정으로 집으로 가고 있어요. 가족과의 즐거운 크리스마스 파티를 기대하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구두쇠 스크루지 아저씨는 이런 날도 인상을 잔뜩 찌푸리고 앉아서 일만 했어요. 왜 그랬을까?
친구가 돌아와서 그런가?
그때 한 소년이 사무실 문을 두들겼어요. 소년은 크리스마스 캐럴을 불러, 불러주고 푼돈을 버는 불쌍한 아이였죠. 메리 크리스마스! 제가 크리스마스 캐럴 불러드릴게요. 시끄럽다! 썩 꺼지지 못해!
어, 무서워.
소년이 노래를 시작하기도 전에 스크루지 아저씨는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인상을 너무
소년은 너무 깜짝 놀라 그만 달아나 버렸답니다.
근데 조금 나쁘다.
이윽고 퇴근 시간이 지나자 봅이 나가면서 말했어요. 사장님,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흥! 즐겁긴 뭐가 즐거워. 자네, 그 다음 날은 새벽같이 나와서 일해야 돼. 스크루지는 크리스마스 날에 일을 쉬는데도 월급을 줘야 한다는 게 영 못마땅하기만 했어요. 이날도 스크루지는 밤늦게까지 일을 했어요. 집에 가봤자 반겨줄 가족 하나 없었으니까요. 스르륵 스르륵 잠깐 졸고 있는데 스르륵 스르륵 어디선가 쇠사슬 끄는 소리가 들렸어요. 눈을 떠보니 헉! 중, 글쎄 칠 년 전에 죽은 친구 말리가 눈앞에 서 있지 뭐예요. 말리가 유령이 되어 찾아온 거예요.
유령이야.
아니, 저, 자네가 웬일인가? 스크루지, 아직도 구두쇠로 살고 있군. 말리도 스크루지 못지않게 구두쇠로 살다 간 사람이었어요. 날 자세히 보게나. 그러고 보니 말리는 온몸이 쇠사슬에 묶여 있었죠. 불쌍한 이웃은 나 몰라라 하고 평생 구두쇠로 산 죄로 죽어서 이렇게 벌을 받고 있다네.
그런데 왜 나한테 나타난 건가? 나처럼 되지 말라고 충고해주기 위해서야.
충고가 뭐지?
뭔지 이제 잘 봐봐. 곧 자네에게 새 유령이 찾아올 걸세.
세요.
새 유령? 그래, 유령들을 잘 따라가 보게. 그리고 더 늦기 전에 자네의 인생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보게나. 이렇게 말하고 말리는 사라져버렸어요.
저 새를 풀 수가 있어요.
에이, 내가, 내가 꿈을 꾸는 건가? 스크루지는 머리를 흔들어 보았죠. 얼마 뒤 머리가 하얀 첫 번째 유령이 나타났어요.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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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시오? 나는 과거의 유령입니다. 나를 따라오세요. 스크루지는 고분고분 유령을 따라갔어요. 유령은 스크루지를 청년 시절로 데리고 갔어요. 스크루지는 한 아가씨와 함께 있었죠. 스크루지, 당신은 변했어요. 오로지 돈밖에 몰라요. 이제 그만 헤어져요. <laughs> 아가씨는 울면서 뛰어갔어요. 그만, 그만 보고 싶어요. 스크루지가 손으로 얼굴을 가렸죠. 하지만 유령은 억지로 다음 장면을 보게 했어요. 이번엔 소박하지만 따뜻한 어느 집 거실에 와 있었어요. 자세히 보니 아, 벽난로 앞에 노부부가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죠. 자세히 보니 부인은 조금 전에 바로 그 아가씨였어요. 여보, 오늘 당신 옛 친구 그 스크루지 소식을 들었어. 그래요? 어떻게 살고 있대요? 아, 가족도 없이 혼자 일만 하면서 산대. 하나밖에 없던 친구마저 얼마 전에 죽었다고 하더군. 얼마나 구두쇠인지 거지들도 그 사람한텐 구걸을 안 한대. 에휴, 가엾은 사람. 스크루지는 비참해서 눈을 꾹 감았어요. 그러자 과거의 유령이 사라지고 두 번째 유령이 나타났어요. 나는 현재의 유령입니다. 나를 따라오세요. 현재의 유령은 스크루지를 가난한 동네로 데려갔어요. 한 아이가 목발을 짚고 뒤뚱뒤뚱 계단을 올라가고 있었지요. 스크루지는 아이를 따라가 보았어요. 아이는 어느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곳은 바로 스크루지가 데리고 있는 직원 봅의 집이었어요. 봅과 아내 그리고 여섯 명의 천사 같은 아이들이 식탁에 둘러앉아 막 저녁을 먹으려던 참이었죠. 아까 목발을 짚고 갔던 아이는 봅의 무릎에 앉았어, 앉아 있었어요. 요 얘인가 봐.
음.
봅이 기도를 했어요. 이렇게 멋진 크리스마스 만찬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혼자서 외롭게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내고 있을 스크루지 사장님에게도 축복을 내려주세요. 봅은 월급도 제때 안 주고 매일 잔소리만 하는 스크루지를 위해서도 기도를 했어요.
되게 착하다.
그 모습을 보고 스크루지는 마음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지요.
어, 미래다, 미래.
이번엔 세 번째 유령이 나타났어요.
미래. 미래 유령.
그 유령은 미래의 유령이었죠. 미래의 유령은 스크루지를 무덤으로 데려갔어요.
구덩이.
그곳에선 마침 스크루지의 장례식이 열리고 있었죠. 스크루지 영감 죽었대요. 하지만 슬퍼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아휴, 구두쇠 스크루지 죽었다고 누가 슬퍼하겠어요? 어느 부인의 말에 스크루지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아, 나는, 난 정말 잘못 살았구나. 스크루지는 크게 뉘우치며 눈물을 흘렸어요. 땡, 땡, 땡. 그때 교회 종소리가 울렸어요. 크리스마스 아침이 밝은 거예요. 유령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고 스크루지는 금고에서 돈을 꺼내 고아원으로 갔어요. 아이들을 위해 이 돈을 써주세요. 스크루지는 아이들과 함께 처음으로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보냈어요. 그 뒤 스크루지는 불쌍한 사람들을 도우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조말조말 말해요.
자, 오늘의 책 종알종알 말해요 한번 해볼게요.
아, 나부터, 나부터. 아니.
자, 누구부터 이야기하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 아 다시 가위바위보.
응.
정확하게. 묵. 얘가 이겼어. 자, 그림을 보고 다혜부터 얘기해 보는 거예요.
네, 네, 네.
자, 이 첫 번째 그림 무슨 내용이에요?
어, 스크루지가 친한 친구 같이 사무실에서 공부하고 있는 거.
어, 봅이랑 같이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어요.
공부 같은 거.
어, 타미는 두 번째.
이.
이건 누구야?
음, 야, 네가 왜
스크루지 유령.
스크루지 유령 아니고 다미가 말해봐.
말해?
유령, 유령.
말리, 죽은 말리.
말리가 누군데?
유.
말리 스크루지 친구.
스크루지의 죽은 친구, 그지? 죽은 친구가 왜 찾아왔어?
어, 스크루지한테 죽어서 이렇게 되지 말라고 말해줘.
말해주려고. 자, 다예 세 번째.
세 번째, 음, 어, 스크루지, 어, 유령, 어, 네, 어, 어, 어,
어, 이건 누구야? 스크루지랑 유령이 어디에 갔어?
어, 영구,
뭘 보러? 여긴 누구야?
옛날 시절 보러.
어, 모르겠다.
언니가 도와줄까?
옛날 시절 보러 간 여기 스크루지 옛날 시절.
여기 누구야? 어. 스크루지가 젊었을 때, 스크루지가 청년이었을 때, 여기는
한 아가씨.
어, 결혼할 뻔한 아가씨인가 봐.
음.
자, 그 다음 그림 다혜가 말해봐요.
이거 나의
여긴 어디예요?
봅.
틀을 좀 먹으라고.
음, 음.
봅.
보브 아저씨네 집이야. 다 같이 모여서 밥 먹기 전에 기도하는데 아저씨가 뭐라고 기도했어?
스크루지 아저씨한테?
어, 모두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풍성한 크리스마스가 되게 해주세요 하면서 혼자 있을 스크루지 사장님을 위해서도 기도했어. 착한 아저씨였어, 그지?
네, 너무 착해.
응, 응.
자, 다미, 이거는?
이거는 미래의 유령하고 함께 스크루즈야.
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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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어,
어, 무덤 맞아. 말해. 그렇게 같이 말하면 되지 왜.
스크루즈 장례식
묻어, 묻어,
스크루즈 아니고 스크루지.
갔어.
묻어, 묻어, 묻어.
장례식 갔어.
어, 스크루지의 장례식에 갔어.
근데 진짜 죽은 거 아니야.
근데 누가 슬퍼했어, 안 슬퍼했어?
아무튼,
한 개도 안 슬퍼하고 웃었어.
어, 아무도 안 슬퍼했어, 그지?
응.
응, 응.
자, 이제 마지막 그림 다해.
어, 이, 이건 스크,
스크루즈가
스크루지가
지.
스크루지가 막, 어, 마,
마귀는 왜 자꾸 나와?
어, 막
<laughs> 마, 마,
음,
모르나 본데.
마귀를
마, 스크루지가
스크루지가 다음날 아침에,
고아원으로 갔어.
아이들과 놀고 있어.
그래, 크리스마스 날 아침에 일어나서 금고에서 돈을 찾아서 고아원에 가져다 주고 이걸 아이들을 위해서 써주세요 하고 아이들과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보냈어.
이거를 네.
응, 응, 응.
자, 반짝반짝 생각해요 할게요.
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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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부터.
아, 나,
일 번. 거리에 크리스마스 캐럴이 울려 퍼지고 사람들이 행복한 표정으로 집에 가고 있는데 이런 날도 인상을 찌푸리고 일만 하는 사람이 누구?
이 번!
구두쇠 스크루지.
그렇지, 스크루지. 자, 다해. 이거 어려운데. 스크루지의 사무실에서 일하는 직원의 이름은 뭐였어? 한 글자인데.
한 글자, 어, 스, 스,
어. 아니야. 한 글자라고.
한,
봄이랑 비슷했는데.
번,
복.
어, 언니가 말해줬어. 봅.
복.
어, 봅.
복.
어, 삼 번. 밤늦게까지 일하는 스크루지에게 죽은 친구 말리의 유령이 찾아왔어요. 그런데 말리가 무엇에 묶인 채 나타났나요?
어, 지, 이건데.
그게 뭐였어, 다미?
다혜가 말해봐. 다혜
음,
세 글자.
차례.
주, 주, 주,
아니야, 너 할 차례야, 다미야.
주, 아, 진짜요?
어.
제가 알려준 건데 아까. 그럼 다혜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다미가 하는 거야.
어,
세 글자?
힌트는
쇠?
새,
쇠로 시작해, 쇠?
음, 지.
쇠 크루지?
음.
그러지.
그건 아니고.
그래.
이게 어려웠구나.
그러지.
쇠사슬이야.
어.
쇠사슬에 묶인 채 나타났어요.
아, 우리 이렇게 죽어서 이렇게 안 해.
자, 말리의 유령이 사라지고 나서 유령이 세 번 찾아와요. 그렇죠?
마지막 미래의 유령.
처음엔 누구?
과거.
그 다음?
유, 유,
너.
너.
어.
축하.
어.
과거.
축하요, 난 축하요.
두 번째.
축하요, 축하요.
한으로 시작하나?
현재.
현재 유령.
과거, 현재, 마지막은 미래의 유령이었어요.
현재의 유령. 네.
미래 유령.
자, 이번에 다혜가 대답할 거예요.
네.
다혜야, 크리스마스 이브 날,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왜 스크루지 아저씨는 밤늦게까지 사무실에서 일을 했어요?
이분, 어, 어, 어.
아저씨가 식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가족도 없고 아저씨는 뭐만 했어요?
혼자,
일만 하는 사람이었어요.
네.
왜냐면 돈만 좋아했거든요.
음, 친구는, 응, 응.
음.
두 번째 다미가 해봅시다.
네.
과거의 유령이 스크루지 아저씨에게 무엇을 보여주었지요? 대답 말로.
빨로 대답.
음, 과거의 유령이 스크루지가,
스크루주가 아니고 스크루지가.
그지가,
스크루지 아저씨가 뭘 보여주었어?
지가 청년 시절.
청년 시절을 보여주었어. 자, 현재의 유령은 뭘 보여줬어?
현재 유령은,
현재의 유령은 봅 아저씨네 집에 모두 모여서 밥 먹으면서 스크루지 아저씨를 위해 기도하는 걸 보여주었어.
역,
네.
자, 마지막. 두 명, 둘 다한테 물어볼게요.
네.
네,
스크루지 아저씨는 왜 크리스마스 아침에 고아원을 찾아갔어요?
어, 애들한테 잘해주고 같이 놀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
다혜는?
어, 나는, 나는 같이 아이들이랑, 어, 놀이공 가서 어, 놀아준 거.
응? 놀아주려고? 같이 놀아주려고.
놀이공원 아닌데 고아원 밖에서 놀아줘.
자, 크리스마스랑 관련된 여러 나라의 축제일이 있어요. 독일이랑 네덜란드는 니콜라스 축일이라고 십이월 육일에 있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처럼 그 전날 오 일 밤에 아이들이 신발을 문 밖에 내놓고 자면 그 다음날 사탕이나 작은 선물이 넣어 들어있는 거래요.
근데 이런
와, 좋겠다.
비슷하지? 산타 할아버지랑?
좋겠다, 좋겠다, 좋겠다.
그 다음 스웨덴과 핀란드는 루시아 축일이라는 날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 들어가서 그렇게 해보자요.
루시아 주기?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아침에 여자애들이 눈 뜨자마자 샛별처럼 하얀 옷을 입고 머리엔 촛불로 만든 화환을 쓰고 노래를 부르며 가족을 깨우고 그날 하루 종일 가족들한테 봉사하는 날이래. 봉사하는 삶을 살았던 루시아처럼. 그리고 이탈리아에서는 베파나 축일이 있는데 일월 육일에 베파나라는 착한 마녀가 빗자루를 타고 다니면서 착한 애들한텐 선물을 나누어주고 나쁜 아이들에겐 석탄 덩어리를 나누어 준다고 믿고 있어요.
이탈리아. 베파나 축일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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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겠다. 네. 석탄 덩어리가 뭐예요?
석탄 덩어리, 어, 연탄 찌꺼기 같은 너네한테는 음, 검은색 재 같은 거 뭉친 거 잔뜩 그런 거.
네. 제? 제가?
우리 불 피우면 나오잖아. 너 해봤잖아.
아, 그런 거.
거기 밑에 있는 검은 찌꺼기. 음.
아.
자, 크리스마스 캐럴을 쓴 찰스 디킨스는 영국 빅토리아 시대 최고의 작가예요. 영국에서 어, 관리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어린 시절 아버지가 빚을 지고 감옥살이도 해서 디킨스는 학교도 잘 못 다니고 열두 살 때부터 돈을 벌기 위해 온갖 일을 했어요. 그는 스물한 살 때부터 글을 썼고 올리버 트위스트라고 그 당시 어린이들을 착취하던 사회 문제를 날카롭게 지적해서 유명한 작가가 되었지요. 크리스마스 캐럴은 빈부격차가 심했던 당시 영국의 사회상을 잘 보여주는 작품이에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정신인 사랑과 나눔을 잘 볼 수 있는 작품이지요. 스크루지가 새 유령을 만나고 착한 사람으로 변한 것처럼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도 이 책을 읽으면서 물질과 마음을 이웃과 함께 나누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행복한 삶이다 라는 걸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책 여기까지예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